어, 카키 색상의 아주 음, 컬러감이 좋은 어, 면 소재의 음, 톡톡한 면인 것 같아요. 드레스 소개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행룩들 계속 계속 해야죠. 네. <laughs> 어, 계속 보고 계신다고요. 어떤 드레스 해야 할지 계속 보시면서 지금 장바구니인데 계속 담고 계시다고 메시지 주시는군요. 어, 오늘은 아주 맥시한 아이 입었고요. 어, 패턴감이 굉장히 좋아서 어, 보시면서부터 되게 세련된 패턴감이네 라고 하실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어깨 라인은 아주 어, 좁아지는 그런 아이고요. 앞에는 유넥으로 파여 있고 어깨 라인도 많이 파여 있는 어, 그런 아이입니다. 그래서 되게 세련된 맛이 흐르는 어, 드레스라고 소개해요. 이쁘죠? 네. <laughs> 오늘 이 드레스를 좀 멋내볼 건데요. 사실 어, 드레스는 어, 좀 루즈한 그 sleeveless에다가 아주 어, 주름이 많은 스커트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 그래서 어, 보기만 해도 되게 고급지다 하는 느낌이 나는 어, 그런 드레스라고 소개하고 싶어요. 이쁘죠? 네. <laughs> 어깨도 되게 가늘어 보이고 팔뚝 라인도 가늘어 보이는 느낌이 나는 어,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. 원단 한번 봐야죠. 어, 얘는 어, 소재가 아주 아주 톡톡한 어, 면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이렇게 한번 보시죠. 네. 약간 어, 구김이 된 주름이 잡혀 있는 것처럼 아주 톡톡한 면 소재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, 의상을 입었을 때 되게 어, 좀 묵직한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고급진 느낌, 어, 그런 느낌이 흐르는 드레스라고 소개합니다. 뭐에다가 멋내볼까요? 네, 모자 좀 써볼까요? 어, 모자 한번 써보죠. 자, 이렇게 모자 쓰고 <laughs> 여행룩! 어, 이거야말로 여행룩이죠. 네, 마실룩도 되겠다. 요렇게. 음. 모자 예쁜 것 같은데요. 모자는 지금 어, 화이트하고 블랙하고 두 가지지. 블랙, 네, 블랙하고 써볼게요. 블랙 예쁜 것 같아요. 음, 어, 이 모자 쉐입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원피스들에 되게 쓰기 좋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나는 어, 그런 모자인 것 같네요. 예쁘죠? 네. <laughs> 그리고 어, 비치백 하나 들을까? 이렇게? 네. 어, 신발도 블랙으로 맞춘 것처럼 됐으니까 비치백 하나 들고 음, 이렇게 여행 갈맛 나겠네. 네. <laughs> 어, 그렇게 해도 되겠고. 어, 모자, 어, 시즌이 시즌이니만큼, 어, 또 써줘야겠죠. 근데 저는 드레스를 입으면 항상 드는 생각이, 음, 액세서리들을 굉장히 여름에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늘 하고 있는 트위스트 세미 볼드에다가, 음, 어, 선물 받은 <laughs> 실크 줄 하나 하고요. 그리고, 어, 하트 목걸이, 음, 그리고 항상 잘 하고 있는 펜던트 이렇게, 어, 같이 매칭해서, 어, 아주 멋을 내봤어요. 이쁘죠? 네. 어, 어깨가 좀 가늘어 보이는 것 같은 파임, 어, 이런 것들도 예쁜 것 같고, 어, 가방들도 좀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해볼까요? 가방? 음, 이렇게 해도 예쁜 것 같아요. 워낙 컬러가 중요하니까 이것저것 다 매칭해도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. 음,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드셔도 아, 이쁘다. 네. <laughs> 이쁘네요. 어, 그물 들어가도, 그물 패턴 들어가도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. 괜찮죠? 음. 그리고 또 빅 백도 들어볼까? 얘도 어디다 들어도 좋죠. 음, 이렇게 음, 아주 그냥 빅 매치로, 음, 해도 괜찮은 아이. 음, 이렇게 이렇게 해도 예쁜 것 같아요. 얘 끈이 길어갖고 되게 좋더라고요. 제가 매보니까 끈이 길어서 여기저기 되게 매칭하기 좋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가디건, 어, 여기다 가디건 되게 제격이에요. 가디건 한번 입어볼까요? 가디건은 어, 어쩌면 얘하고 정말 정말 딱 맞춤 아니야 라고 생각될 정도로 얘가 살짝 이렇게 에이라인으로 퍼지는 디자인이어서요. 가디건도요. 이렇게 에이라인으로 퍼지면서 아래쪽에 그 셔링 잡혀있는 부분에 그 나눠지는 선까지 얘가 다 길이감도 너무 맞고 그래서 얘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, 가오리 라인에 아주 소매 라인도 길고 이 정도로 정말 딱, 딱 맞춤일까? 어, 라고 생각될 정도로 아주 길이감도 좋고, 음, 잘 어울리는, 어, 그런 디자인감의 아이가 된 것 같습니다. 어때요? <laughs> 가디건 입어도 이쁘죠? 네. 어, 어깨 내놓기 조금 그러시면은 가디건 이렇게 매칭하셔서, 어, 입으셔도 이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또 여타하면은 어깨에다가 걸쳐도 좋죠 뭐. 음. 늘 가장 기본적인 느낌이고 가디건은, 어, 소재가 굉장히 좋은 거, 어, 아시죠? 다른 컬러보다 여기다가는 아이보리 색상 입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 생각이고요. 어, 가디건, 음, 단추 채워서, 음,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그냥 마구마구 하셔도 음, 좋죠. 음, 한쪽으로만 해볼까? 이렇게 해도 되고, 음, 이런 느낌으로. 음. <laughs> 예쁘네요. 네. 가방에, 어, 리사이클링 백 들어볼까요? 가격도 너무 조그맣고 그래가지고, 어, 인기가 되게 많은가 봐요. 음, 이렇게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. 자, 여러분의 여름 드레스룩은 어디까지 오셨어요? 네. <laughs> 아미제가 추천드리는 드레스룩은, 어, 오늘은 조금 중후한 느낌이 나는데, 어, 여기저기 액세서리 또는 아이템들을 매칭해서, 어, 아주 잘 유용하게 잘 하실 수 있는, 어, 그런 아이로 소개합니다. 어, 원단도 좋고 그 다음에 패턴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서요. 아마 여러분 마음에 쏙 드실 것 같은 생각이네요. 포켓 라인도 어쩜 로우하게 떨어지고 아무제 마음에 쏙 드네요. <laughs>